대체 누구일까 생각을 해봤어요. 그럼에도 알고는 있었지만 저한텐 당신일 거란 결론을 내리긴 어려웠죠. 내가 이렇게 잡힌 이유가 대체 왜일까? 난 그 사람한테만 나에 대한 정보를 알려줬을 건데, 난 그 사람에게만 이 차를 선물해 주었을 건데, 그럼에도 그 사람이 배신을 하지 않았을 거라 믿었어요. 왜인 줄 알아요? 난 그 사람의 능력을 높이 샀기 때문이에요. 기회가 올 때 다시 잡는 거라고 했죠? 그러니 나한테 다시 돌아와 기회를 다시 주는 거야. 난 주인을, 주인을 무는 개는 철저히 무너뜨리는 사람인 거 알잖아. 그러니 내가 이렇게 기회 줄 때 다시 잡아. 어서.